오징어니까.
아, 회무침에 밥도 비벼 먹을 수 있나 봐.
저렇게 나와 지금.
마르면 꿀도. 오늘 갈치도.
나말 안 해. 아무것도 안 해.
무서워. 너 무서웠지? 카스테라.
카스 두 개요. 이게 얼른 먹어.
잘 찍혔나? 화면이 안 안개 때문에 이게.
나 좋아?
아니, 여기다 합쳐버리고.
짠. 가자. 엄마 지려요.
물이다, 물.
맛있어.
우와. 완전 진짜 또록 뭉켜있다. 봐봐, 막 뭉켜있다니까.
신기방기.
괜찮을 것 같아. 밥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?
아빠 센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.
맛있다.
뭐 이걸 안 겹치는 거야. 하나 만들어.
아.
아빠는 같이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.
이유 가위가 있어. 안 좋아해. 응?
저기 케이블카 뒤에 저 떠다니는 거 저건 뭐야?
풍선.
풍선이야? 응?
어.
갖고 오라고.
아, 그럼 아빠 머리 찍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아깝다.
아, 갖고 오라고.
아, 저건 뭐야?
나 레몬 맛.
라이메이드.
라임이.
흐른다, 땀 흘린다. 내 초코라떼.
질질.
언니 이거 믿고 먹어야 돼?
그러니까 나 왜 믹서기 잔에다 줘?
그니까. 이런 거야, 이런 거.
그렇네. <laughs> 어떻게 찍어도 안 예쁘게 나와, 송현아.
빨간색이 하나 있었어요.
지금 하이에나들 지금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해.
뭐야? <laughs> 아빠 셀카 기가 막히게 찍었네. 아, 몰라. 나 안 할래.
아,
재밌고.
나 왜 기억이 안 나지? 날씨만 좋았으면 더 예뻤겠다.
하와이 같진 않은데.
아, 나 찍어줘 내려가는 거.
어, 그거는 힘들어.
왜?
힘들어.
그거잖아. 나 브이로그 버리지. 너도 내려와. 따라와.
나가 멀티가 안 돼갖고.
우리의 에피소드 잘 나가. 여기 못 가. 저 옆에 계단, 저 옆에 계단 갈 수 있나?
계단 있음. 여기가 끝인가 봐.
여기 화장실 계단이잖아.
있어.
거기도 있어? 거기도 갈 수 있어?
응.
먼저 가삼. 아, 왜 여기까지 쓰레기가 날라왔삼? 닭뼈가 있삼. 야, 나 이거 아, 발바닥 개 아픈데? 여기. 뒤에는 다 애기들인데? 안녕. 안녕. 안녕.
밥 먹었어? 먹고 있네.
송현이가 어?
불쌍해. 갇혀있어, 불쌍해.
귀여워. 용과 자몽.
목소리 다.
용과는 먹지 마세요.
풋고추밭 이슈.